토끼가 있네.
근데 요거는 거북이 줄 것 같지 않아? 엄마 이거 거북이 줄 것 같아.
어?
이거 거북이 줄 것 같아.
그래?
이거?
뭐야, 문이 있어?
오! 오케이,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아니야, 귀여운 거야.
카피바라도 있네.
저게 실제야.
그래.
고슴도치야? 뭐야 이거?
와, 네이처파크 여기 있다.
여기서 봐.
지현아, 쟤 여기 봐.
안녕하세요. 자, 먹이 체험은 2층에 있는 기니피그랑 야외 친구들로만 부탁드리고 있어서 여기서 눈으로만 관람 부탁드리고요. 바구니 안에 있는 과자는 동물 주지 마시고 손님들 드시면 돼요.
어.
엄마, 제 고양이 같지 않아?
어, 쟤 뭐야?
고양이 같은데?
밥 먹고 있어.
저 꼬리 봐, 꼬리.
우와, 얘 뭐 먹는다.
뭐?
저 꼬리.
우와, 얘 벌쩍 뛰어왔어.
우와.
아이, 놀라라.
어, 신기하다.
주연 서봐, 쟤야. 사진 찍어줄게, 왜?
자, 동물 친구들 관람하실 때 안전거리는 유지해주세요.
와, 거북이 봐.
냄새가 장난 아니. 어디가? 카피바야?
카피바라네, 이게. 어디 갔나봐. 물어봐, 카피바라 어디 있는지.
쟤 아니야?
어디?
카피바라. 다르게 생겼어?
누구?
여기 카피바라인데, 여기?
아까 뭐 먹던 애. 어?
물이 없어. 저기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다리가 짧아.
아, 그래?
응. 저 안에 들어갔나 보다. 뭐. 응, 쟤 일로 와봐.
아프대. 아프대, 아프대.
저 안에 있는가?
가자. 온다, 온다. 오. 아, 귀여워. 아빠 뭐야? 친구야?
뭐, 그럼 아고. 아고 있다.
아니, 가짜다.
제 아빠 가리고 있어, 가리고 있어.
제가
예, 가자, 가자.
뭐, 왜?
아고 아고.
대박. 그거야?
거 앞에 가봐.
박제야, 뭐야?
봐.
박제가 뭐야?
근데 가짜 같아.
얘 아니고 하나 아니고.
어디? 와, 근데 이거 안 보이겠다, 실제로.
우와, 엄청 크다. 그렇지.
실제로
찾으려고 하니까.
만나면 안 보이겠어. 고. 가자.
얘야,
엄마, 쟤 방금 전에 밥 먹었단 말이야.
아, 그랬어.
또 위에 지금 밥 먹는 밥 많아.
위에 가면 또 있을 거야. 밥 먹어.
쟤 지금 배불러, 이제.
어, 배불러.
아니야, 방금 전에 밥 먹으러 가가지고 먹은 거야, 그때.
왜 이렇게 더워?
걔가 카피바라랑 비슷한 종이었대. 45kg로 달린대, 걔가.
여기 좀 시원해.
와, 귀엽다.
원숭이 안녕.
아빠. 아빠.
이 친구는 야행성이어가지고 낮에는 잠만 잡니다.
여기 또 있다.
오.
응?
아빠 저기 이렇게 뛰어.
여우원숭이. 아까 밑에서 본
저기
꼬리 봐.
걔들인가?
꼬리가 다 위로 있어. 꼬리가 다 하늘을 향했어.
엄마.
자기야, 이쪽으로 따라서 이렇게 돌아야 돼.
이 양이랑 토끼다. 엄마, 양이랑 토끼 있어, 저기.
가보자.
양이랑 토끼 있나봐. 저기 양 토끼. 양양이 맞네.
냄새.
냄새.
당나귀 먹이 줄 수 있겠다.
당근, 당근.
당근. 당근 꺼내봐. 당근 꺼내봐. 아빠 동영상 찍고. 지원아, 당근 꺼내봐.
저, 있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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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애기야.
<laughs>
<laughs> 줘봐, 지원아.
아빠 흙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먹어도 안 물어.
어. 그냥 다,
이빨로 안 물어. 진짜야, 지원아. 옳지.
거기 잘하다. 제이도 해봐.
잘하네. 안 물어, 안 물어.
잘 먹는다.
쟤야. 애기도 했어.
어.
오빠가 해, 오빠가 해.
아,
아빠 도와줄게, 도와줄게.
응.
자, 같이 해, 같이 해야 돼.
아빠 손을 먼저 내밀어.
자,
아, 순하네, 순하다.
해봐 또.
응.
잘한다.
아유, 잘하네. <laughs>
자, 지훈이.
착하다. 애기들 이 높이에 맞춰서 여기 얼굴 여기로 내밀잖아. 맞지?
다른 애도 줘봐. 지훈이 줘봐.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배고프대. 배고프다.
배고픈가? 얘네들은 배고픈가 봐. 얘네들 좀 줘.
어. 다시 해봐.
줘.
그냥 앉아줬어.
괜찮아, 괜찮아, 쟤야.
아빠 가죠.
어.
아빠도 무섭다.
엄마 해봐, 엄마.
어?
엄마 해봐. 엄마 해봐.
아니, 뭐, 나도 똑같아. 얘는 순하네.
<laughs> 엄마 무섭다.
<laughs> 손이 크네. <laughs> 아니, 입이 크네. 이러면서. 얘네들 배고픈가 보다, 지훈아.
네.
어. 쟤야, 얘네들 배고픈가 보다. 좀 더 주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불쌍해.
<laughs>
엄마 가죠. 빨리 나머지는 타고.
또 다른.
어.
그래, 그래. 나머지 토끼.
자기라 이거 봐라, 입이 나왔다.
한 개 더 주라, 지훈아.
얘가.
아니.
포니, 미니어처 포니.
엄마 매단 거.
아, 이거 뭘 사야 되나 봐.
어?
이거 뭘 사야 되나 봐, 또.
이거 먹지 않나?
아, 그래요? 대 들어갈 거야? 가자.
먹이 안 들고 들어가시겠습니까?
이거 줘도 돼요?
과자만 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과자는 자녀분들 요깃거리라서 양이 먹을 수가 없어요.
요거를 제 줘도 돼요?
네, 채소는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자는 빼서 주머니 안에 넣어주세요. 나무 구조물 위에 올리신다거나 그러시면 낙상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안에 사슴 우리에 손가락을 넣는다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녀분들 다치지 않도록 잘 지켜봐 주세요.
이거 가져갈까?
네.
잠시만요. 들어오는 분 먼저 들어오실게요.
오, 양 온다 또.
머리띠 잘 챙겨주세요.
밥 달라고 그래, 밥 달라고.
먹이통 꼭 보호자께 지금 들어주세요.
쟤 뛰면 안 돼.
자, 민균아.
자기가 동영상 좀 찍어줘.
찍고 있어, 찍고 있어. <laughs> 아빠 앞에 있잖아, 아빠.
제이야.
먹이 바구니 안에 있는 과자 꼭 빼주세요. 먹이 바구니 안에 있는 과자는 꼭 빼주세요.
제이야.
빼서 주머니 안에 넣어주세요.
이거 먹나요?
아니요, 자녀분들
<laughs> 먹이다, 먹이.
먹이, 먹이.
그래, 우리 맨날 먹잖아요.
꺼내주세요.
아, 괜찮아, 쟤야.
하나. 뒤에 은우 친구 있네.
아빠 있잖아. 아빠 옆에 딱 붙어 있어.
주세요.
먹이 달라는 거야, 먹이.
제이야, 괜찮아.
손가락 침 돌린다. 분명히 겠대.
제이한테 오는 게 아니고, 엄마가 들고 있는 먹이한테 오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지훈이 일로 와.
하나.
<laughs> 아니, 지훈이한테 관심 없어.
엄마 먹이야. 지금 이리 와, 이리 와. 지훈이 일로 와.
아빠 옆에 붙어 있어. 어.
아, 미안해. 짧아가지고.
아, 그냥 냄새 안 나는 거야, 냄새 안 나는 거야, 지훈아.
어? 퇴장하실 건가요?
제이야, 엄마 이제 먹이 다 줬다. 다 줬다, 먹이 다 줬다.
응, 이제 없다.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일로 와봐. 또 가보자.
너.
잘 지켜봐 주시면서 관람 부탁드릴게요.
아니야, 괜찮아.
나오시는 분들 나오실게요.
네.
가자, 가자.
나가자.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실게요.
가자. 양도 배고픈가 봐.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높이 들어주세요.
머리띠에.
이거 아빠 들고 있을까? 양이 다 뺏어 먹으면 어떡해. 양이
양이 왜 무서워.
양 엄청 배고파 지금.
양이나.
입이 다 연결.
아, 머리 아파.
스트레스 받았어? 때문에 다 위로 연결돼 있어.
아, 줘봐, 줘라.
왜?
줘. 뭐, 이거 뭐냐, 이거. 됐어.
어쩔 수 없어. <laughs>
어디가?
80kg, 와.
가자.
80kg야, 얘가?
어, 최대 80kg. 엄청 무겁네.
아빠 아직도 영상 찍고 있어?
어.
아빠 영상 꺼.
왜?
간장 색깔인데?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와, 이거 만약에 이거 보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
물어 뜯기는 거지.
살벌하네.
사정없이.
<clears throat>
울타리 안에 손 넣지 말래. 저봐 무슨 무시무시하다.
두 마리가 단가. 여기 있지, 유나야. 안녕해. 우리 간다, 안녕. 한 마리.
너 사자 있냐? 어, 호랑이다.
맞네.
우리 바다 가보자.
호랑이 사자 특징 항상 자고 있어.
호랑이 잤다.
야행성 아이가.
세 마리.
세 마리였어?
세 마리 아닌데?
두 마리인 것 같은데 이제?
얘네들은 도망 안 가나 보다. 저기 숨어 있는 거 봐. <laughs> 햇빛 쬐고 있다.
어머!
저 왜 저래? 저 왜 저래?
못 올라오나 여기를?
미어캣이네.
어?
너무 조그맣다.
못 올라오나 봐.
점프를 못 하나?
응.
아.
아니 점프하는
와, 지금 울타리가 없어.
너무너무 귀여워.
아, 쟤네들 너무 귀엽다.
쟤는 어떻게 올라왔어?
쟤도 햇빛 약간 들어있지 않나?
제이야.
아, 너무 귀여워. 나보다? 응, 나보다. 어, 쟤들 또 간다, 또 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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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꼬마개 또.
뭐 보고 있어, 쟤?
꼬마개 또. 오지 말래, 자기들 구역이래.
엄마 얘들은 계속 빙빙 돈다?
재밌겠지 뭐.
어, 저기 위에도 있다. 엄마, 저기 위에도 있다. 얘들아, 얘들아. 한 명 더 왔다. 엄마, 비켜봐, 또 왔다.
그러니까. 그치 봐.
제이가 해봐.
신기하다 지금.
아빠, 아빠.
응?
가장 잘 안 잡아먹힌대.
아, 그래?
응.
아빠 이겨.
아니야. 아빠 잘.
아빠 이길 수 있어.
아니야, 절대 안 돼.
뭔가 호랑이.
슬러시 안 된대?
슬러시 없대.
아,
저쪽에 한번 또 가보자.
저기도 많아.
나 뭐가 안 맞은데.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이 좋네. 날씨가 너무 좋다.
어, 날씨 날씨 좋다.
제이 머리카락 정전기 때문에 매달려 있다 저거. 아니 여기도 뭐 있잖아.
제이야, 제이야? 제이 머리에 터졌다. 진짜 터져도 돼?
어, 터져도 괜찮지 뭐. 일회용이야. 어차피 사진 찍었잖아.
니 거는 빵빵한데 왜 이래? 아, 아까 그 양하고 사수 버릴 때 좀 약간 바람이 빠졌나 보다.
알았어.
그런가? 이거 터져봐.
사실래요? 아버지 엄마 무료 태워줄까요?
서줄까?
터져봐. 이거
어이구야. 엄마 무료 태워줄게. 났으니까.
뭐야?
네?
썰매도 있고 배도 있고 기차도 있고. 썰매 뒤로 저기. 기차하고 썰매는 부모님으로 무료예요.
아, 부모님이 무료예요?
애는 배한테 저기 살기 때문에.
뭐라고? 애는 뭐?
배도 타보세요. 배는 할인해줄게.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니야, 고객행위야. 여기도 뭘 안 하네.
저 가서, 아들, 매장 가서 사 먹자.
아까 그 식당 있지? 거기 가자.
토끼놀이터 갈래?
응?
토끼놀이터.
아니, 나는 목말라.
그냥 목마르니까 물 사고.
아, 일로 와봐.
아, 힘들어.
동물들한테는 이런 데가 더 좋잖아. 손잡아. 내려가서 사줄게. 내려가서 음료수하고 소떡소떡도 사줄까?
어.
오케이.
엄마, 내가 제일 잘냈어.
응?
잘했어.
이렇게라도 여기 산 속에 올라오니까 좋지 않아?
이제 좀 쉬었다 갈까?
어. 저 그냥 타면서 봐.
쉬었다 가자.
이렇게라도 오니까 좋지 않냐고.
같이 보자. 어.
좋아.
아, 그럴까? 개인 가만히 좀 도와줄게.
오빠가 잘하네.
뭐지?
좋다. 재밌다. 여기서 먹고 싶어. 자. 너도 일로. 너 말고 너 저리 가.
아빠가 저쪽으로 가야지.
아, 여기 안 봤잖아.
풀 있다. 풀도 더 있다, 자기. 풀도 있다.
응?
쟤한테 가.
안 가져, 이게 지금. 손잡이 때문에.
안 빼줘?
응. 자.
이것도 줘라. 풀도 먹는다, 걔들. 자. 준아, 바가지 좀 줘봐.
아빠, 이거 주유소 하면 되잖아.
됐다.
자. 가자.
얘는 진 안 주냐 물어보네.
맞나.
일로 가나? 일로 가나? 여기 또 있다.
쟤 일어나, 잡아줄게. 쟤 끌어줄게, 이리 와.
이게 지도가 있어.
내려가 볼까? 또 내려가 보자.
저희도 해봐.
일로 와.
가브리야
나는 너도.
어, 여기 있다.
<laughs> 직접 주지 왜, 자기야.
이빨 무서워. 저 봐봐. 뭐야, 저거 이빨 봐.
어, 특이하다.
누가 저기 쓰레기통지 알고 저기 버렸어.
오, 진짜 이빨. 이빨 진짜 날카롭 것 같아.
응, 특이해.
토끼 같아.
어, 맞아, 맞아.
저 이게 줘봐, 이거.
나 처음에 저거 혓바닥인 줄 알았어.
뛰어.
어, 저. 아빠 겁먹었어. <laughs> 아빠 겁먹었어.
들어가겠는데? 있어 또. 저기 있네.
조용히 해볼래?
아니.
가자. 가자, 그러면. 어, 뛰면 안 돼. 쟤 뛰면 안 돼. 여기 호텔인가 봐.
아, 난 아까 여기 호텔 가는 길이라 적혀있는 거 보고.
아까 호텔 이용객 무료라 돼 있더만.
호텔이 뭐 꼭대기에 있어?
아까 그 뭐 골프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엄마 호텔이 산에 있다고?
저기 왜 호텔이래?
응.
넘어질까봐 그래.
엄마 내려가는 데도 힘드네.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신기해. 꼬리가 없어.
맞아.
원숭이 꼬리가 원래 없어?
아니 있어.
오, 대박. 우와.
원래 있어야지.
원숭이 엉덩이 빨간데 안 빨개.
꼬리가 없어.
와, 오래 산다.
자기야. 이거 줄 타는 거 나와.
얘네들은 땅에 안 내려온대.
왜 쟤 내려와?
줄 탄다, 줄 탄다. 우와, 우와.
얼굴 흰색 테두리가 특징이래.
안녕. 손 흔들어 봐, 쟤야.
하루 종일 매달린다 보다.
아닌데 저기도 있는데.
뭐 먹고 있나?
안녕.
응, 나 밑에 내려갔나 봐.
어, 손으로 먹고 있다, 물을.
응. 진짜 신기해.
<laughs> 사람 같아.
어, 탄다, 탄다. 줄 탄다.
저기 밑에도 있어.
오, 오.
오, 우와. 이야, 저 안 떨어져?
저게 안 떨어진다고?
해봐, 또 해봐. 어디로 갈 거야?
머리 따고 있다. 어, 또 왔어, 또 왔어.
예쁘다, 머리가.
색깔 봐, 희한하다, 색깔이.
빨라, 빨라, 빨라.
아, 그래?
여기 한 열대 마리
갔다.
근데 어차피 내려가면
엘로 가는 게 맞아.
응, 여기로 가야 돼지가 있어.
지금 집에 가는 게 아니라 돼지 가는 거야?
어. 오빠가 돼지 보고 싶대.
아빠, 그거 좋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어?
돼지 이쪽 같은데? 매점을 찾아가는 서재희.